정월 대보름 아침, 까치에게 밥을 준다고요? 조금은 낯설지만 정말 따뜻한 풍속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까치밥주기 혹은 까마귀밥주기라는 풍속입니다. 오늘은 이 소박하고 따뜻한 우리 전통을 소개해드릴게요. 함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볼까요? 까치밥주기, 어떤 풍속일까? 정월 대보름 아침, 우리 조상들은 소쿠리에 약식이나 오곡밥을 담아 처마 끝, 장독대, 담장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그 이유는 까치나 까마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그해 풍년과 복을 기원하기 위해서였죠. 지역에 따라선 까치를 까마귀로도 인식해서 까마귀밥주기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유래는 삼국유사, 까마귀가 왕을 구했다고. 이 풍속의 유래는 삼국유사 사금갑조에 나옵니다. 신라 소지왕이 정월 대보름날 위험에 빠졌을 때 까마귀가 나타나 왕을 구해주었다는 설화가 전해지죠. 이후 신라인들은 까마귀에게 정월 대보름마다 제를 올리며 감사했다고 합니다. 지역별로 다른 까치밥주기 풍습. 강원도 동해 심곡마을. 지붕 위에 찰밥과 나물을 올려놓고 까마귀가 먼저 먹는 음식으로 풍년을 점치기도. 경기도 화성 검정골마을. 오곡밥을 나뭇가지 위에 올려두면 해충이 줄고 농사가 잘 된다고 믿었습니다. 지역마다 표현은 달라도 자연과 공존하고 복을 기원하는 마음은 같았습니다. 까치밥주기, 단순한 미신일까요? 물론 현대에 와선 미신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그 안엔 자연과 생명, 이웃과 나눔을 중시했던 조상들의 철학이 담겨 있어요. 동물에게도 밥 한 끼 대접하는 따뜻한 마음. 그게 바로 이 풍속의 진짜 의미 아닐까요? 이번 정월 대보름에는 까치에게도 이웃에게도 따뜻한 밥 한 끼 나누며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까마귀도 사람도 자연도 함께 웃는 정월 대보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렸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계신 전통 풍속이 있다면 댓글로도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